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이 기도를 많이 하시라고 이렇게 방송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, 기도를 과연 어디 가서 할 것이냐, 내가 맞는 장소가 있다. 내 띠에 맞는 장소가 있다. 내가 천신에게 기도를 할 거냐, 조상에게 기도를 할 거냐, 용궁에 가서 기도를 할 거냐, 또 신령님전에 가서 기도를 할 거냐. 일반인이 이렇게 정해진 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좀 어렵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용, 뱀, 쥐, 돼지는 용궁에 가서 큰 바다가 낀 사찰에 가서 이렇게 공을 많이 들이면 재수가 있고 하는 일이 잘 풀리고요. 또 말, 소, 양띠는 천신이나 신령님전에 많이 빌어야 되고 조상을 잘 위해줘야 안정이 되고 내가 본인이 풀려나간다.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일반인이 잘 모르기 때문에 힘들고 선생님에게 또 이렇게 문의를 하시러 오시는 분도 있고요. 또 내가 명이 짧다 소리 많이 들으면 신당에 초를 올리거나 절에 가서 초를 밝히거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마음이 중요해요. 알고 실천을 안 하면 그거는 아무 쓸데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사주팔자는 바꿀 수 없지만 내가 어떻게 노력하냐에 따라서 또 나를 받쳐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거 있다. 그게 뭐냐? 이름을 좀 바꿔주면 사주팔자가 나쁜 거를 조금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름을 바꾸는 것도 괜찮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타고난 이름이 내가 그 옛날에 희자 동그라미 희자 들어가는 이름을 많이 썼는데요. 사실 쪽집게 보살 이름이 최정희입니다. 고들정 바를 희자죠. 곧고 바르게 커라. 그래서 이렇게 잘 나가는 무당이 됐습니다. 근데 요즘에는 희자를 잘 안 써요. 예전에는 많이 썼지만, 그래서 계집 희자냐 바를 희자냐 기쁠 희자냐에 따라서 또 틀리고, 내 이름이 그 횟수라는 게 또 중요하다고 그래요. 그래서 내가 정말 안 풀리고 힘들고 답답하실 때는 이름을 한번 그 이름 있는 역술가한테 가서 바꿔보시라. 이렇게 오늘 쪽집게 보살은 말씀을 드리는데, 내가 천신이냐 산신이냐 용신이냐, 내가 어디에 가서 빌어주면 더 효과가 좀 더 있냐, 이게 중요한데, 산신에 가고 천신에 빌어주면 좋은 띠가 있어요. 쪽집게 보살을 그 유튜브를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, 범띠는 산신에 갔다 오면은 마음이 편안해지고 머리가 맑아지고, 제가 늘 가르쳐드리죠. 근데 또 토끼띠도 여기에 속하고 원숭이띠도 여기에 속합니다. 그래서 천신과 산신에 인사를 드리면 얼굴, 인물대령 하면 다 이렇게 토끼띠, 범띠, 원숭이띠가 일이 잘 풀리고 하는 일이 좀 수월해진다. 답답한 가슴을 좀 열어갈 수 있는 계기가 된다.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가르쳐 드립니다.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뒹굴어져서 엎어지고 한 번쯤은 고비가 없는 분 없고요. 놀래다가 깨는 경우도 있고, 꿈자리가 무지 나빠서 깜짝 놀래는 깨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도 있고요. 또 이젠 우리가 젊었을 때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서 막 까불까불 하죠. 근데 좀 성인이 돼서는 우리가 부모가 되고 나서는 또 자식 걱정에 늘 잠 못 자는 엄마 아빠들이 많이 계십니다. 성인이 되고 나서 자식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도 있지만 본인 자체가 일이 잘 안 풀리고 하는 장사, 사업이 잘 안 돼서 어려우신 분들, 또 직장에서 자꾸 구설을 타시는 분들, 입설을 타시는 분들, 또 관재가 들어오시는 분들, 내가 그 다람쥐 쳇바퀴 돌면서 변화 없이 사시는 분들이 어찌 보면 좋은 거예요. 별일 없이 잘 넘어가기 때문에. 그런데 다람쥐 쳇바퀴 돌면서 자꾸 변화가 생기는 건 일이 툭툭 터지기 때문에 어려운 거고요, 사는 게. 그래서 토끼띠, 원숭이띠, 범띠는 산신에 가서 초한자로 밝히고 오면 재수가 있고, 또 절에 가서 산신각 있잖아요. 산신각에 가서 또 인사를 드리고 오면 더 좋고요. 인물대령, 화상대령, 음성대령을 하고 오시면 좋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초한자로 올리고 어디에 사는 매달 며칠 태어난 개똥입니다 하고 인사를 하고, 제 소원은 무엇이니 제 소원을 열어주세요 하고 인사를 하고 오면 좋고요. 또 거기에서 또 108배를 한다거나 또 내려오시면서 마음을 다지면서 더 열심히 살겠노라 하면서 머리가 맑아지면서 생각이 바뀌고 긍정적인 쪽으로 바뀔 수 있다. 마음이 뒤집어져서 초상집 같은 그런 마음인데 긍정적인 마음으로 내가 다녀오면 변한다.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산신각에 가서 인사하고 또 내려오시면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콧바람을 좀 쐬시고 또 대웅전에 가서 또 인사하고 싶으면 그리고 또 인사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 군데 인사하는 것도 괜찮지만 주 목적은 산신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천신에 인사를 드리려면 우리가 그 제자가 아니잖아. 일반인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무당 선생님 이렇게 한테 의뢰를 한다거나 허가 난 자리에 가서 같이 간다거나 이렇게 하셔야 되고, 내가 정말 안 풀릴 때는 내 사주팔자를 한번 이렇게 신당에다가 올리고 팔아서 가는 것도 괜찮다. 그리고 너무 안 풀릴 때는 그 살을 좀 풀어주고, 사주에 낀 살이 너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 살을 좀 풀어주면 좋고요. 내가 삼재나 나가는 삼재나 아니면 들어오는 삼재다 그럴 때도 한번 풀어주는 게 저는 좋고요. 원숭이띠가 또 여기에 속하잖아요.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잘 나가고 있어도 산신에 다녀오면 더 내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길이고, 내가 무조건 잘 나간다고 그래서 거만하면 안 돼요. 마음을 항상 내려놓고 사람들에게 배려를 많이 하고 좋은 말을 많이 하고 고운 말을 많이 하고 덕을 많이 쌓으면 내가 한 만큼은 돌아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. 산신에 무조건 기도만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산신에 쌀 한 가마니 올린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다. 마음도 다시 다잡아서 내가 살 수 있는 방안으로 좀 이렇게 노력을 하시면 더 좋고요. 안 풀릴 때는 선생님 찾아가서, 전문 선생님 찾아가서 한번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고, 또 이 그 토끼띠, 범띠, 원숭이띠들이 신경이 예민하신 분이 많아요.
이 띠들이 또 그 신령님 모시고 가시는 분도 많습니다. 그래서 신의 기운이 많아요. 이 띠들이 또 사업하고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적에는 안 될 때는 안 되는 이유를 알아야 그거를 대처를 할 거고, 또 안 되는 이유를 알아야 또 시간을 또 좀 마음의 여유를 잡아서 내가 잘 해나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시거나 아니면 초발을 하거나 쌀 한 가마니 올려서 내가 빌어 가거나 이러시고 또 산신에 또 인사를 드리면 더 좋고요. 더 좋은 방법은 내가 자꾸 소금물로 입을 씻고 해서 뱉어내는 방법을 얘기를 하는 거고, 또 소금으로 양치질을 하는 것도 방법이고, 소금물로 몸을 한번 헹궈내는 것도 방법이고, 산신에 찾아가기 전에 몸을 싹 씻고 가는 것도 신령님께 도와주세요 하는 좋은 마음으로 가는 방법이다. 오늘 쪽집게 보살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 더 자세한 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전화점사를 보시거나 상담을 하시면 좋은 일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요. 긍정적인 마인드로 가시면 잘 살 수 있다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